안녕하세요. 공무원이었던 사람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녹음하고 있는 오늘은 칠월 삼십일이고 지방직 칠 급 시험일은 시월 이십팔일인데요. 세 달 정도 남았네요. 근데 이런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요. 토익 성적도 있고 한국사 성적도 있어서 공시를 한번 쳐볼까 해. 근데 시월 달까지 시간이 별로 없다고 느껴져. 아, 그럼 여유 있게 내년을 보고 준비를 하자. 이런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아요. 저는 좀 반대합니다. 지금 시작했다면 시간이 조금 빠듯해도 바로 앞에 있는 시험을 준비하세요. 물론 수험생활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준비를 하실 수도 있어요. 여행 같은 걸 하면서 추억을 남긴다거나 재충전을 하신다거나 수험생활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신다거나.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집에서 지원도 다 해주고 어차피 공부를 하면서 수험생활을 보낼 분들이라면 일단은 시월 시험을 타겟으로 시작을 하시고 그에 맞춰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이유는 예전에 비해 과목이 많이 줄었다는 겁니다. 한국사의 경우 칠 급에서도 양이 많은 편이고 시험이 어느 정도 난이도로 나올지 항상 가늠이 안 돼서 좀 애를 먹이는 과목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그거 없죠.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도 독해를 못하는 사람들은 항상 스트레스로 남아있는 거고, 독해를 잘한다고 해도 단어나 문법 같은 게 얼마나 더럽게 나올지 가늠이 안 돼서 좀 마지막까지 부담을 주는 과목이었어요. 특히 영어에 유독 압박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죠. 물론 이렇게 한국사랑 영어라는 보스들이 사라졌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다섯 과목이 남았고 시간은 삼 개월. 아, 좀 버거워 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하셔야 되는 게요. 만약에 지금 작년 국어 시험지를 풀어보셨는데 문학이랑 비문학을 얼추 잘 맞는다? 어, 그럼 내가 실질적으로 합격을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 게 문법이랑 사자성어 뿐이거든요. 이 둘은 부담이 크게 없어요. 물론 한자랑 표준어 뭐 이런 더러운 것들은 좀 포기를 하고 타겟을 칠십오 점에서 팔십오 점 정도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운이 좋으면 더 맞을 수도 있고 뭐 내 실력에 따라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일단은 도박을 걸어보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삼 점 삼 과목이 남았거든요. 어? 네 과목 아닌가요? 행정학, 헌법, 행정법, 지자론. 왜 삼 점 삼 과목이라고 했을까요? 유사 과목이 하나 있기 때문이죠. 바로 지자론입니다. 지자론 강의는 작정하고 삼 일이면 올인원 강의도 완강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삼 점 삼 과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어, 이러면 거의 한 달에 한 과목인데 해볼만 하죠. 제가 만약 과목에 대한 지식을 모두 삭제하고 이 마인드만 가지고 돌아간다면 저라면 무조건 해볼 것 같아요. 물론 지금은 공무원을 그만둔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로 하지는 않겠지만요. 그리고 올해 구급 시험에서 아쉽게 떨어지셨는데 다음 시험까지 너무 까마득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나 다른 과목들은 잘 나왔는데 영어에서 물을 먹었다 이러신 분들은 그래도 공시 느낌의 암기가 좀 맞는다는 거거든요. 실제로 예전에 같이 면접 스터디 했던 분도 구급 시험을 영어 때문에 떨어지고 막 울면서 칠 급 준비하셨다고 했거든요. 근데 붙었어요. 오히려 구급보다 칠 급이 편할 때가 좀 있거든요.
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뜻밖의 기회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. 나라에서 갑자기 패자부활전을 열어줄 수도 있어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추가 채용으로 합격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저만 해도 원래 있지도 않았던 시험이 갑자기 생겨서 오 개월 만에 합격을 한 거예요. 제가 어떻게 합격할 수 있었냐를 잠깐 돌아보면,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 빠져서 이십 대를 보내고 있었어요. 시간이랑 등록금 뭐 다 털렸습니다. 근데 그러다 이제 유월 초에 시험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고, 팔월에 있는 시험까지는 한 팔십팔 일인가 남아 있었어요. 그래서 팔십팔 일의 전사 이러면서 친구들한테 막 전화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팔십팔 일이면 대충 이 주에 한 과목씩 하면 되는 분량이었어요. 말이 안 되긴 하죠. 근데 아무튼 했는데, 그래서 교재 사고 강의 뭐 단과로 지를 거 지르고 나름 잘하고 있었는데 팔월 초에 갑자기 추가 채용 소식이 들리게 됩니다. 시월 이십 며칠에 시험이 생긴다고. 갑자기 두 달이 더 생긴 거죠. 근데 인간이 참 간사한 게 두 달이 더 생기니까 바로 나태해지더라고요. 얼마나 공부하기 싫었으면. 똥꼬 힘이 바로 풀려가지고 팔월달 공부를 한 삼 주 정도 조집니다. 날씨도 많이 더웠고요. 시험이 가까워질수록 어, 이번은 시험은 떨어질 결심을 했습니다. 시험 결과는 당연히 합격이랑 거리가 멀었습니다. 합격선이랑 정확히 백 점이 차이가 났는데요. 근데 시험이 끝나고 문제지랑 뭐 해설 강의 이런 걸 보니까 시험은 여전히 기출이랑 비슷하게 나왔었고, 어, 좀 많이 아쉬웠죠. 그래서 그때부터는 죽었다 하고 두 달을 더 했고 시월 달은 합격컷보다 한 문제 더 맞춰서 합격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른다는 거예요. 어떤 시험이 갑자기 생길지 모른다는 겁니다. 여러분도 이런 운이 있을지 모르니까 세 달 동안 존나게 해서 노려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만일 제가 다음의 시험을 바라보고 여유롭게 개념 강의나 듣고 있었다면 그 시험에 합격도 못했을 거고 팔월달 성적이랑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. 앞에 있는 시험을 노리고 준비를 하면 시간이 없다 보니까 최적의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고, 그러다 보니 실력이 더 빠르게 늘게 되거든요. 물론 추가 채용 시험이라는 게 지금 정부 기조를 생각해보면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생각해요. 근데 또 이번에 너무 적게 뽑아서 혹시 또 몰라요. 그리고 아니라고 해서 뾰족한 수가 딱히 없거든요. 어차피 자유롭지 못한 상태에서 공부할 거 아니에요. 어차피 수험생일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시월달 목표로 할 거 아니면 그냥 좀 편하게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쉬실 게 아니라면 진짜 열심히 해주시고요. 혹시라도 이벤트가 생겼다? 그때 빡세게 달리던 경주마는 그 당근을 받아 먹을 수 있을 겁니다. 세 번째, 운빨이라는 게 분명히 있다. 이 관운 비슷한 게 확실히 있어요. 삼 개월 남았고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국어가 어느 정도 되기만 한다면 실질적으로는 삼 점 삼 과목이 남았거든요. 앞으로 남은 세 달을 진짜 바짝 초인의 경지로 공부를 한다면 잘하면 실력적으로는 두세 문제 차이로 떨어질 수준에 도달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때부터는 운에 비벼볼 만합니다. 운이라는 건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떨어뜨릴 수 있기도 하지만 반대로 아무것도 몰라도 찍어서 맞게 해주기도 하죠. 저도 운이 없었다면 합격을 못했을 거예요. 저는 국어는 문법 무료 특강이랑 사자성어만 공부하고 팔십오 점이 나왔거든요. 하필 그때부터 국어 시험이 좀 암기형을 벗어나서 수능이랑 살짝 비슷하게 나오기 시작한 데다 두 문제 정도를 찍었는데 그거를 다 맞았습니다. 아, 그럼 너는 운빨로 붙어놓고 나보고 그렇게 하라는 거? 네, 운빨로 붙으면 더 좋지 않나요? 한번 노려보는 거죠. 중요한 건 어차피 수험생활을 시작하실 거면 앞에 있는 걸 한번 노려보시라는 거죠. 그래야 스퍼트가 올라오고 내년을 바라보고 공부하는 것에 비해서 비교할 수 없이 실력이 많이 올라올 겁니다. 오늘은 지금 시작해도 시월달 시험을 준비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읊어보았습니다. 과목수가 예전에 비해 적고 뜻밖의 기회가 있을 수 있고 운빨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급 시험에 아쉽게 떨어졌는데 그게 영어나 한국사 때문이었던 분들은 헌법이랑 행정법 각론, 지자론만 추가하면 되거든요. 헌법은 좀 양이 들어가도 나머지 둘은 진짜 귀여워요. 충분히 도전을 해보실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내년 봄이 너무 멀게 느껴진다면 바로 앞에 있는 시험에 전력 투구하실 게 아니라면 어정쩡하게 패션 수험생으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낫다고 봅니다. 어, 근데 떨어질 확률이 높지 않나요? 헛고생하는 거 아닌가요? 네, 그럴 수도 있죠. 근데 안 하면 아예 기회가 없는 건데 try를 해보는 거죠. 인생에서 리스크 없는 리턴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? 그래, 뭐 네가 무슨 말 하려는지는 알겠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? 뭘 하면 되는데? 이런 의문이 당연히 생기죠. 그래서 다음 영상부터는 단기 합격을 위한 공부법을 하나씩 가져와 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